어, 저는 히스토리 메이커즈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지원자 서포터즈로 오게 된 김주희입니다. 가장 기억 남는 거는 아무래도 처음에 했던 사역이었던 것 같아요. 데폭에서 했던, 개베이교에서 했던 그 지역에서 했던 그 사역이 팀원들 건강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되게 급작스럽게 <laughs> 변경됐던 상황이 많아서 좀 힘들었어요. 그 기능 사역을 할 때 기능 강의를 하는데 미나 언니가 없으니까 이게 리더가 없다는 게 이게 빈자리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나름 진짜 은혜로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정말 저희 울면서 기도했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부족한데도 우리 이 땅에 세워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셔서 우리 되게 잘했던 것 같다고 그때 많이 은혜 느꼈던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자카르타나 데폭이나 어느 지역에 가도 너무 좋았던 사람들. 그래서 여기는 인도네시아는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야? 라고 물어보면 사역을 하러 왔는데 너무 따뜻했어요. 그 기억, 따뜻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저희를 음, 되게 많이 대접도 많이 해주셨고 엄청 친절하셨어요. 그래서 막 맨날 어딜 가든지 막 이름 불러주시고 항상 반겨주시고 맨날 이렇게 안아주시고 그러니까 저희가 되게 은혜됐죠. 어딜 가나 좋았던 것 같아요. 음, 힘들었던 거는요. 그러니까 약간 힘들었다기보단 불편했던 거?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깊은 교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는 언어가 다르니까. 음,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깊은 대화를 못 하는 거죠. 옆에 있으면 어색하게 하하하하 이렇게 넘어갔던 게 너무 많았어요. 그게 참 아쉬웠던 것 같아요. 다른 거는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렸, <laughs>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처음에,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저만 느끼는 감정이기 때문에 처음에 잃어버렸을 때 되게 어떡, 되게 솔직히 엄청 우울했어요. 그러니까 사역 와서 핸드폰 잃어버린 그것 때문에 사실 이게 작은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저한테는. 왜냐면 이게 사역할 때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뭔가 찬양에 집중하거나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계속 생각이 나니까, 아, 여기 있을까? 혹시 저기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들 때문에 되게 집중을 초반에 되게 못하다가, 근데 이게 내가 인도네시아까지 와서 사역을 하는데 이게 방해되면 안 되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이게 번뜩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의 주인은 거의 핸드폰? 핸드폰이 내 게 아니라 내가 핸드폰 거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가장 일 순위? 우선순위가 있다면. 근데 그게 내 수-, 한순간에 이렇게 싹 사라지니까 뭔가 주님이 나를 훈련시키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차라리 지금, 지금? 좀 지난 지금 핸드폰 잃어버린 지 좀 지난 생각해보니까 아, 나 없어도 괜찮겠다. 되게 없어도, 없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예배 집중을 좀 많이 했어요. 일부러 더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없습니다.